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. 사각 거울. 금, 금, 금. 떼가야 돼. 나의 혼자 잘 침대. 이거 주여. 엄마. 왜 이러지? 아, 네. 오, 이제. 우와. 우와. 싱가포르 출장 너무 힘들어. 너무 아름다워서 이민 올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잠시 숙소를 공개하고 전 다음 회의로 넘어가야 돼요. 네, 안녕.